할로윈이 엄청 커요. 요것도 할로윈이라고.
이거는 엄청 커.
예.
대품.
요 아이도 지금 하엽 정리하시는데 요 똑같은 것 같아요, 보기에는.
엄청.
근데 얘는 할로윈인데 얘는 샐러드 볼.
음.
근데 이파리를 보면 뭔가 약간 틀려요.
조금 틀려?
예. 확실히 그러네. 이게 화면으로 보니까 확실히 다르네.
음.
예, 얘는 뭐 흑법사 같은데 이거 까만 거? 그죠?
음.
흑법사. 요런 것도 다 할로윈. 요것도 샐러드 볼인가? 요 아이.
할로윈 양종.
할로윈 색깔이 좀 연하네.
아, 색깔은 이제 조금 있으면 변하지. 또 빨간 거
아, 조금 묵어야 색깔이 변하는 거구나. 이 아이는 원숭이 꼬리. 와, 이거 화분이 이렇게 긴데도 근데 또 더 화분 더 긴 걸로 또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분갈이 해줘야 돼. 가을에나 해주려고. 음.
야, 이 화분도 만만치 않게 긴데 더 긴 화분이 있을까?
그래.
<laughs>
그런 건 화분은 대부분 다 화분을 깨가지고 하잖아.
아, 분갈이 할 때.
뺄 수가 없잖아. 응. 다 깨버려야 돼.
맞아.
두드려야 돼.
그냥 뽑을 수 없나? 이걸 꼭 깨야 되나, 이거를? 와, 절대 안 돼.
아유, 못 뽑아. 절대. 절대 다 부러지지, 저기지. 이게 연해서 부드러워서 저거를 화분을 깨도 망가질 수가 있어.
음, 예, 응, 그러니까 화분은 버려도 다육이는 못 버린다. <laughs> 다육이는 절대 포기 못하지. 화분은 버려도.
옛날에는 몇 년 전만 해도 다 중국서 가져가는 거 화분이 보면 다 두드려 깨고 저기 했잖아.
어,
지네들이 화분값 보상해주고.
어. 이것도 할로윈인 거죠? 저거랑 똑같은 건가?
음.
어. 와, 개마옥도 이제 새로 싹이 이렇게 올라오네. 겨울에는 막,
제가 겨울에는 잠자는 시기고 이제 지금 그게 싹 팔아 이쁘지?
예, 겨울에는 그러더니, 예, 예. 어우, 완전 초록초록.
음. 네, 아미산도 그렇고.
연두연두 초록초록. 음. 아미산도 아주 대품이네, 이 정도면. 와.
아, 저쪽에 가서 대품 진짜 큰 거 봤거든.
음.
근데 요번에 가니까 없더라.
이거는 뭐죠? 옵투샤?
응?
옵투샤인가, 이거는?
어딘가 몰라.
이 아이.
이거도 얘네도
다르네. 예.
요 틀린데 얘네도 다 키운 걸 봤는데 너무 이뻐서 사가지고 왔다니까 내가 키워본다고.
요, 예. 아, 아, 근데 아니다. 이쁘게 키우시면 되지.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길러보려고 싼 거 갖고 사가지고 왔다니까.
똑같이. 그니까. 응.
아니 큰 거 봤는데 한번 기르고 싶더라고.
아, 이거 지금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2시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래요. 와, 이거 바닥을 보세요, 바닥을.
이거? 이거? 이거 어제 해다 마른 거야.
어제부터 지금까지.
세밀하게 해야 되니까 이걸
아, 빗자루도 오래 써갖고, 와.
시간도 많이 걸려. 이 오래 쓴 거보다 이렇게 쓰니까 그래.
<laughs>
네. 여기 큰 거 조금 큰 거 하나 사다 놨어. 근데 이게 잘 쓰죠, 모래는.
야, 할로윈 이 정도 왕 대품, 대품. 어찌 벽어연. 벽어연도 지금 한 몸이라고 하는데, 와, 대단하다. 진짜 이 정도 크려면. 요거요, 이 아이는 콩란, 콩란.
있나?
흑법사. 네, 이거 콩란?
거기도 있잖아.
흑법사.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네. 작품이네, 완전.
거기 이름 있어.
어디 보자.
거기 있잖아, 하얀 거.
아, 레드법사. 흑법사. 얘는 흑법사. 얘는 레드법사. 근데 전혀 레드 색깔이 아닌데.
아, 그게 레드법사?
네, 레드법사인데?
레드법사 아니었어?
네, 레드법사.
선생님, 이름표를 갖다가
전혀 레드색이 아닌데?
그러니까, 이거 레드법사 아니었어.
응. 응.
안 해도 돼.
와, 이 아이는 뭔지, 와.
그거?
네.
저거잖아.
뭐지? 이름이 생각이 안 나, 갑자기.
댄섬.
아, 댄섬. 아, 모란장에 많던데. <laughs>
댄섬도 꽃이 이뻐.
댄섬. 모란장 그 오일장에 가니까 많던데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이건 분갈이 해놓은 지 얼마 안 되셨나 보다, 이거는.
아, 사랑초.
응. 사랑초.
응, 그 뒤집어 봐봐.
응.
잎사귀 뒤집어 봐봐. 잎사귀 하나 뒤집어 봐봐.
응.
아니, 잎사귀를 뒤집어 보라고.
잎사귀? 아, 어머.
반질반질하지.
이 크로바하고 또 틀리네? 번쩍거리네? 어머.
그기 사랑초는 좀 그게 그래도 저긴가 봐.
네, 이거 봐.
다른 거는 얘네는 1년생이면 자라다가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저쪽에 있어 봐봐.
네. 아, 이렇게 바위솔도 이렇게 해놓으신 거 봐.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음에 또 나오고 그래지 이게 크면은.
아,
그런데 이렇게 목등이 모르는 사람이 이게 죽었다고 버린다고. 근데 안 버려도 얘는 근데 다른 거 사랑초 얘 꽃 있지 보라색.
어떤, 예, 예.
얘는 뿌리로 감자처럼 생겨.
아, 알뿌리로 생기나 보다.
얘는 얘는 가을이면 싹 사라지고 뿔 그대로 내버렸다 그렇게 해야 돼.
아, 그러니까 죽었다고 뽑아버리지 말고 뿌리로.
얘는 저기 그래. 얘는 또 틀리잖아. 얘는 얘도 얘도 틀려.
노란색이 이쁘다.
응, 얘도 틀려 또.
응.
근데 내가 한 30가지가 넘게 있었어 이걸. 그랬는데 아이고 60종이 넘어.
사랑초도 종류가 많네. 아,
얘도. 얘도 이기고 요 점백이 있는 거 또 틀리잖아. 점백이 또 틀려.
아,
근데 지금 이제 옮겨 어디다 옮겨줘야 돼.
이렇게 앵무새. 앵무새가 있어. 여기, 응, 소리가 나. <laughs> 귀엽다. 귀여워.